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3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이사야 9장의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요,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7장에서부터 이어져 온 이 아이의 이야기, 한 아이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려주세요. 7장에서는 임마누엘로, 8장에서는 마헬살랄 하스바스로, 그러면 이제 이 9장을 통해서 바로 이 아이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주목해 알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7장과 8장에서는요, 다시 한번 그 내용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기대를 깨뜨리는 인물들이 계속해서 등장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7장에는 이 남유다의 왕으로서 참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연합군 앞에 두려워 떨던 아하스가 등장하는데, 하나님은 그 아하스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징조를 구해라 라고 말하지만 구하지 않았던 모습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아하스는 눈에 보이는 앗수르를 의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는 보이는 것을 더욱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붙들고 있고 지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자였습니다. 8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섬겨야 하는 이 제사장 우리아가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실 일에 그 신실한 증인이 그 우리아가 정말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못하는 그 자가 진실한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행하실 일이 무엇입니까? 마헬살랄 하스바스, 즉 앗수르는 이스라엘의 안위를 기억하기 위해 너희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관심은 오직 노략물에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즉 그들은 전리품에만 관심이 있지 나와는 다르다, 너희들에게 진정한 평안을 줄 수 있는 일은 이는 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이렇게 한 번 더 강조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앗수르가 섬기고 있던 이 이방신을 섬기는 일에 앞장섰던 우리아를 증인으로 삼는 것입니다. 지금 네가 의지하고 있는 것이 진짜인지, 누가 정말로 너희를 지켜줄 수 있는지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증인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9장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진정으로 의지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9장 1절과 2절에 보면은요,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 더 이상 흑암이 없을 것이다. 2절에 보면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들에게 빛이 비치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둠 가운데 있던 너희에게 참 빛을 비추어 줄 자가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가 누구입니까? 도대체 그 자의 정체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소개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 6절과 7절을 보면은요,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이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해 흑암 가운데 있던 주의 백성들에게 빛을 비추기 위해 한 아기가 우리에게 태어나게 될 것인데 그 아기의 이름을 네 가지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 이름은 기묘자요 모사입니다. 기묘자 모사인데 영어 성경들의 대부분은 이 번역을 Wonderful Counselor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 우리에게 올 아기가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참 지혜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놀라운 상담자이자 조언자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인생을 살아가다 막막한 일이, 문제가 생기고 답답한 일이 생겼을 때 누구를 의지해야 한다라는 겁니까? 이 아이를, 이 하나님이 보내주실 우리 구원자를 의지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특별히 아하스에게 적용한다면 앗수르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두 번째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이는 군사적인 강력함을 연상시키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어떠한 누구와도 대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위엄과 권능을 드러내십니다. 그러니 이 이름 또한 마찬가지죠. 누가 우리 하나님께 대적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당연히 의지해야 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세 번째 이름은요, 영존하시는 아버지입니다. 영원히 계시는 아버지라는 뜻으로 이러한 칭호는 하나님이 아니면 어울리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 그 어느 것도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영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영원한 것은요, 시간에 창조하신 하나님 뿐이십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만이 영원하신데, 그런데 이 영존하신 분, 영원하신 분은 무엇이라 부르게 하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육신의 필요와 우리의 육신을 돌보시고 우리의 삶을 지키시며 우리를 정말로 도와주시는 우리 육신의 아버지는 사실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또 나라의 지도자를 어버이라고 표현하는 적들이 많은데 아무리 그가 성군이고 뛰어난 통치자라고 할지라도 그의 인생도 그의 통치도 유한하고 끝이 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어떠합니까? 영원하십니다. 그의 통치는 영원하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 구원자, 우리를 구원하실 그 구원자의 그 통치하심은, 다스리심은, 돌보심은 영원하다. 그러니 그를 의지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네 번째 이름으로 그 구원자의 이름을, 그 아이의 이름을 평강의 왕이다라고 소개합니다. 이 이름이 마지막에 오는 것은 다 너무나도 당연해요. 왜냐하면 진정한 평강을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깨어진 모든 관계 가운데, 깨어진 이 땅 가운데 진정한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줄 수 없는 평화, 그 세상은 힘으로 그 평화를 유지하려 하지만 그 얼마 가지 못하는 그 평화, 폭력과 강압으로 유지되는 그 평화에는 복종만 있을 뿐이지 진정한 평안이 없습니다. 그러니 진정한 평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진정한 평화는 우리 하나님 안에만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그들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 평안을 깨뜨리는 우리 안에 제약된 심령을 고치기 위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모든 진노를 당신의 아들에게 쏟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죄로 인해 멀어졌던 우리가 하나님과 진정한 화평을 누리게 됩니다. 관계의 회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죄가 사하여진 우리의 심령은요, 회복되어 우리의 이웃과 평안을 누리게 되고요. 나아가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며 섬기며 사랑하며 세상과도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요, 하나님과 이웃과 세상과 영원한 평안을 누리게 만듭니다. 이 평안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은요, 한 아이를, 평강의 왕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흑암 가운데 있던 너희에게 빛을 비추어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7장에서도 그렇고 8장에서도 그렇고 또 이번 9장에서도 그렇고 이 구원자의 이미지를요, 이 아기에게 빗대고 있고, 그래서 이 아기를 통해서 놀라운 구원의 일을 이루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아기라는 이미지를 떠올리면요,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이 놀라운 일을 이루기에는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고 오히려 도움이 필요하고 돌봄이 필요하고 보호가 필요한 것처럼 보이지만, 어쩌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이 일이, 그러한 일이 불가능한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과 환경이라 할지라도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겁니까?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가 이 말도 안 되는 이 상황과 환경이라 할지라도 나의 일하심을 믿겠느냐, 믿을 수 있겠느냐라고 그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신다라고 우리에게 친히 약속하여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불가능이 없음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판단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재단하고 한계를 긋고 단정짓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 모든 것을 이루셨고 또한 이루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당신의 열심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더욱 의지하는 믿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여지기를, 충만하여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당신의 열심으로 일하신다라는 이 믿음 주시고 확신 주시니 감사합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에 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과연 이러한 상황과 환경에도 일할 수 있을까 의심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한계를 짓고 재단 짓고 단정 짓는 인생이 아니라 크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평강의 왕, 전능하신 하나님, 기묘자요 모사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으로 믿음으로 찬양하는 복된 인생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